나 봤으려나?
얘네 3인칭이라서.
아, 뒤로 돈다, 뒤로 하나 돈다.
네, 뒤로 하나 돈다.
아.
왼쪽이요, 오른쪽이요?
오른쪽으로 돌고 있어요.
확인, 왼쪽 깎을게요.
전 정면으로 붙고 있거든요.
모른다.
네, 일단,
나이스.
자, 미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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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끼 왔습니다.
조심, 조심.
첨탑이랑 저 사이에 하나 기절이거든요.
네. 4번님, 빠르게 쪼여주세요.
네. 푸시야. 네, 쪼이는 중. 얘 푸시 지금 help 갔어요, 한 마리.
네. 일단 저는,
아, 확인 좀, 확인.
첨타 쪽.
나이스.
다운.
나이스. 두 명밖에 없었네.
Nice, nice.
GG bro.
네, 네, 뒤로.
GG.
뭐야, 얘 뭐야?
GG bro.
어머, 잠깐만.
GG bro. 110 정도.
N10 방향. N에서 10.
110 방향, 1번 핑 근처에 한 명.
그거 1번님이 봐주세요, 계속.
네, 가까워요.
와, 연막 다 뿌린다, 애들.
1번 핑.
그 쏘는 거 그냥 다 쏴요. 그냥 연막. 275 못 오게 하자, 그냥.
하나 기절.
Nice.
하나 기절 죽었어. 아, 살겠다.
Nice circle.
1평집 뒤에 한 명.
확인.
뒤에 언덕 사운드.
노란,
술사 던질게요. 안 돼, 안 돼.
네, 나무 뒤에 있다.
네, 남모라 바위 왼쪽 바위 왼쪽. 오케이.
뒤에서 쏜다.
아.
여기 양각이었구나.
안 돼.
내가 다, 아니, 괜찮아요. 이거 안 살려도 돼. 얘네들 이거 저 잡은 것 때문에 지들끼리 싸울 거예요. 위치 핑 찍어드릴게요. 1번님 뒷능선 하나 있고, 3번님 내려와가지고 1번님이랑 붙어요, 이제. 이제 붙어, 그거 눕혔으면 붙어요, 그냥. 뒤로 빠져. 1번님 쪽으로 빠지세요, 그냥. 자기장 아파서 함부로 못 와. 나이스 1번님 잘하고 있다. 저거 잡으면, 저거 자꾸 뛰어요, 그냥.
마무리.
나이스. 1번님 쪽으로.
바로 붙을게요. 네.
연막 안에 있어요, 애들.
하나가 안 보여.
쫄 필요 없어, 그냥 뛰어요.
하나가 안 보여. 하나가.
아니, 뛰어야 돼요, 뛰어야 돼요. 그냥 뛰어, 뛰어, 뛰어.
저기, 1평집 쪽에 있는 것 같아요.
푸시하면 돼. 누가 쏘면 그냥 바로 누워버려요. 그러다가 안 나오는데. 수류탄 까시고.
아이고.
아이고.
일단 연막에 한 명, 연막에 한 명. 왼쪽 연막에 한 명. 앞에, 앞에, 바로 앞에 있어요. 님, 정면에 있어요, 정면에. 정면에 한 명, 연막에 한 명.
제 위치 알아요.
연막 왼쪽 나무.
제 위치 알아요.
너무 빨리 던지.
기절.
한 명 기절.
저걸 기절해?
그러면 정면, 정면, 정면.
Last one.
아, 잠깐만.
여기, 여기.
총 들고, 천천히, 총 들고, 천천히.
1번 핑 쪽.
1번 핑
세매 하지 마요. 1번 들어가야 돼.
얇은 나무, 얇은 나무.
저 폭 날려요, 폭.
폭이 없어요.
연막 하나 깔아봐요, 쟤한테. 천천히.
1대1이에요, 지금. 1대1.
천천히 생각해요. 쟤한테 폭 3초 날려요. 그리고 숨고 대기. 계속 대기, 계속 대기.
1대1이에요.
아,
자, 왼쪽으로 깎으세요, 이제부터. 왼쪽으로 깎으세요. 앉아서 왼쪽으로 깎으면 언덕진 데 있죠. 거기까지 먹어야 돼요.
경사여서 쟤 못 볼 것 같아요, 가면.
스톱. 천천히, 천천히. 이제 오른쪽 보시고. Y자 나무.
바로 앞에 누워있어, 바로 앞에 누워있어. 개피, 개피.
개피다. 깎였다.
와!
헐.
헤드, 씨.
와! 진심 아깝다.
아, 욕 나온다.
하...
야, 죄송합니다.
정확히 한 발 남았어요, 얘 피가.
피 얼마에?
한 칸 남았어, 한 칸.